예, <clears throat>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오늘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? 예, 또 내일이면은 이제 직장으로 학교로 또 출근을 하고 또 학교를 가고 또 바쁘게 이제 일자리로 또 달려가겠죠. 예, 오전에는 좀 늦게 좀 일을 좀 했고요. 자, 오후에는 제가 좀 쉬었습니다. 예. 이제 가로등에 이제 하나씩 이제 불빛이 들어오고 있고요. 이 대한민국이 바로 서자면은 참 아직도 세월이 많이 걸리겠죠. 이 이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뭐 이제 당선이 되고 이제 뭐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, 사실 보면은 이 이명박 정권이 이렇게 흔들렸던 것이 촛불 광란에서부터 시작된 일이었죠. 노무현 정권 때 그 보면 한미 FTA를 이명박 정권이 들어와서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약간 업그레이드를 했는 것이죠. 그때 좌파 이제 민노총 언론이었던 MBC가 PD 수첩을 통해서 광우병 거짓 선동을 그때 일삼았죠. 그들이 그러고도 이 사과마리가 없었죠. 그래서 지금의 이제 그 세월이 흘러서 이 좌파들이 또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을 또 뭐 탄핵에서부터 해서 이번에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까지도 탄핵을 운운하고 나서는 그 지경이 있었죠. 그래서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얼마나 지은 죄가 많으면은 저럴까? 그래서 이제 정상적인 대한민국이 설 때까지는요, 이런 혼란은 앞으로 계속 이루어질 것이다. 최근에는 이 우파 유튜브 중에서도 이 요즘에 보면은 이 강씨가 요즘에는 또 좌파들 틈에 또 휩쓸려서 요즘 뭐 이상한 소리를 자꾸 짓거리는 것 같은데 참 안타깝죠, 솔직히 말하면은. 그리고 뭐 변희재의 분탕서부터 해서 뭐 참 뭐 여러 가지였죠, 보면은 그것이. 생각은 우리가 그렇죠. 가족 간에도 다를 수도 있고, 이웃 간에도 다를 수 있고, 개개인마다 다 다르죠.
그리고 최근에는 뭐 김 여사님 그 보면은 옛날에 뭐 같은 뭐 주가 조작 때문에 가지고도 그 가지고 되고요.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로 있을 때 그랬죠. 2년간 제 주변 가족 그것을 하나 캐내기 위해서 온갖 걸 다 털었다. 털었는데 나오질 않았다. 참 우습게 말하면요, 최소한 사람 자존심을 지켜줘야 되는 것이죠. 최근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 논리를 갖고 대응을 하자 이들이 개거품을 물고 그랬죠. 저는 탄핵 자체도 의의가 없다는 것이 자기네들이 얼마나 그렇게 뭐 윤석열 대통령이 두려웠으면은 심지어는 검수완박이라 해서 아무것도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죠. 저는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그 선거도 물론 마찬가지였고 <clears throat> 참 끝도 보이지도 않는 어리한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저 좌파들이죠. 그럼 제가 저번에 그 유튜브 방송에서도 얘기했죠. 그 정권 기회가 왔을 때 잘 해야 되지. 심지어는 뭐 여론 조작이라고 해 소리도 들을 만한 것이 사람이요 자꾸 옳지 않은 것만 자꾸 부각을 합니다. 그러면은 거짓말도 처음에 할 때 없는 호랑이도요 거짓말 세 번이면 만들어낸다 그러죠.
그래서 국민들이 물론 정권을 잡은 사람들도 잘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이 좌파들도 맹 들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은 좌파들도 뚜렷한 국가관이 있어야 나라 경영을 하지. 지금 이런 식으로 어리가 썩 빠진 정신 상태로는 국정을 운영을 할 수가 없다. 그렇게 박근혜 전 대통령 정권을 그렇게 타도를 하면서 탄핵 짓거리를 해가지고 정권 잡았으면 잘 해야 되지. 결국 나라를 이 지경 이 꼴로 거의 만들어 놨죠. 저는요, 이 전두환 전 대통령이 그런 부분도 있다 하지만은 그래도 좌파들이 지금 그 역사를 지우기 위해서 지금 혈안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잘한 부분은 잘한 부분대로 우리가 그 역사를 남겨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좋은 부분은 또 보완을 해서 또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라 발전을 위해서 또 가다 또 운영을 하고요. 제가 처음에 얘기했죠. 문재인의 이 한쪽 방향의 그전 방법은요, 한계가 있다. 제가 방송을 하면서도 뭐 그런 얘기를 제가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참 요즘 애국운동 하는 분들이 많죠. 우리 뭐 김상진 신자유연대 대표도 그렇지만은 서로 참 각기 다른 이 곳에서 이 애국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. 그분들도 다 생업을 내팽개치고 결국 그 애국운동을 하죠. 저도 2017년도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불법 탄핵과 이 그때 헌재 8대 0이라는 그 말도 안 되는 그 판결에 저도 맹 그 면봉 상태가 왔던 그 국민 중에 한 사람이었죠.
그 수혜로 들어섰던 것이 바로 문재인 정권이었죠. 그렇지만 몇 달이 안 가서 그 문재인을 찍었던 국민들마저도 문재인과 좌파들인데 등을 돌렸죠. 결국에 그 촛불도 나부랭이에 거기에 어디가 휩쓸려서 결국은 대한민국의 앞을 못 보는 것이죠. 우리가 어쩌면 이 경제 위기도 보면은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과 동시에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. 그동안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을 통해서 쌓아온 그 국고를 그 5년도 채 안 된 순간에 싹 날려버렸죠. 그럼 쉽게 말하면 부모가 그 재산을 물려줬는데 그 재산을 저 어른들 말따라 채 몇 년도 못해서 채 5년도 못된 순간에 그저 말아먹어버렸다. 그래서 제가 그렇죠. 심지어는 뭐 김정숙이는 심지어는 그 양산에 가 있으면서도 나와서 시위대인데 그 입에 담을 수 없는 그 욕을 하고 결국은 또 고소고발죄까지도 그렇게 했죠. 그래서 우리가 늘 말을 하지만은 5년이요. 정권 잡아보면 상당히 짧지요. 짧고 전에 박천원 씨가 그랬죠. 뭐 권력은 짧고 인생은 길다. 그래서 어쩌면은 우리 맨 개인 때문에 물론 마찬가지죠. 그런 부분을 잘 뭐 숙지를 못하고 생각을 못하면은 그 위기란 것이 참 상당하죠.
그때 지나간 세월로 그 IMF도 결국에는 어쩌면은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 전신이었던 이 과거의 민주당이 그 금융법을 반대를 했죠. 그때 당시에도 IMF가 오기 전에도 그 외국에서도 충고를 했죠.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나라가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데도 그것을 끝끝내 무시를 했죠. 그리고 김영삼 정부도 마찬가지였고, 그리고 제가 생각나는 게 이 1997년 11월 22일 날 우리가 깡드신인데 참 돈 빌려달라고 사정을 했죠. 뭐 그런 걸 이래 봤을 때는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사람이 이게 느끼면은 이제 김영삼이도 이제 물러나고 그 회고록에서 이제 그 얘기를 썼죠. IMF가 그 터지기 전에 그것을 제대로 막지 못한 것이 내내 아쉬웠다는 이 김영삼이가 있었고, 저는 그렇습니다. 문재인 씨도 정책 실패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지금이라도 국민들 앞에 서서 기자회견을 열어서 정말 잘못된 건 잘못됐다. 만약에 문재인 씨가 뭐 정치를 잘 했으면 법과 원칙을 통해서 원칙대로 했더라면은 이 나라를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켰더라면은 나라가 지금까지 거의 이 지경까지는 거의 안 갔죠. 저는 만약에 이재명이가요 일반인이었으면 벌써 아마 감옥에 가고 나왔죠. 그리고 최근에 와서 이제 이준석이도 맹 그렇고 전번에 그치 똑같다 뭐 갖다 황정수가 똑같다 엉뚱한 짓거리 하면요 이번엔 진짜 국민들이 두고 일날 지경이 되는 게죠. <coughs> 그래서 이 국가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남들을 이제 열심히 하느냐, 또 국가관이 얼마나 투자를 하느냐, 이제 그 차이에 달려 있다 해도 뭐 과언은 아니죠. 역시 이제 잠깐 이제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나왔는데요. 역시 이제 밤이 많이 길어졌죠.
예, 이제 시간이 이제 잠깐 이제 방송을 끝내고요. 또 시내 가서 잠깐 이제 볼일을 보고 그 뒤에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또 이제 방송을 또 하겠습니다. 예, 씨큐방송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이제 한 500명까지 이제 한 18명이 남아있죠. 그리고 1000명까지는 아이고, 예. 518명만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1000명이 되죠. 아직도 길은 멀고 멀죠. 예, 예, 저는요, 방송을 마치고 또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